비가 살짝 오고 난 이른 아침입니다. 이연실이 부르던 찔레꽃 노래가 생각이 나고 해서 옛날에 배고플 때 꺾어 먹던 우리 어린 시절의 추억도 생각나고 해서 찔레 순 하고 찔레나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찔레 어린 순이 이렇게 자라고 있죠. 이게 조금 있으면은 오월 한 중순쯤 되면 꽃이 피고요. 꽃이 핀 다음에 하얀 꽃이 피고 꽃이 핀 다음에 어 여름에는 동글동글한 콩알만한 어 열매가 조롱조롱 한 송이에 조롱조롱 이래 열립니다. 오늘은 아침 이슬 먹으면, 이슬 보이죠? 이슬 먹으면 찔레나무 영상 한번 올려드리고, 찔레순은 우리가 어렸을 적에 먹었던 찔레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게 찔레순이고요. 요런 것도 찔레순이고, 요렇게 잘 자란 찔레꽃, 잘 자란 찔레순. 좀 연한 부위를 깎습니다. 이렇게 하나 딱 끊어볼까요? 이렇게 이것을 그냥 먹는 게 아니고 껍질을 까야 됩니다. 찔레 껍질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잎을 떼고 껍질을 깝니다. 껍질을 껍질을 요렇게 까면은 속에 부드럽고 연하고 물 많은 찔레순이 나오죠. 이걸 먹습니다.
찔레를 깠습니다. 까면은 속살이 연하고 좀 부드러운, 음, 좀 부드럽습니다. 요걸 먹으면은 쌉쌀하면서 달고 식감도 아삭아삭하고 먹을만 합니다. 저희들 어렸을 적에는 간식이란 걸 생각도 못하던 시절에 산으로 들러 다니면서 이런 거 꺾어 먹고 그렇게 자랐습니다. 간식, 용돈 이런 거는 저희들은 생각도 못하고 자랐습니다. 그래서 찔레나무를 보니까 어릴 적 추억이 생각이 나서 한번 올려봅니다. 아, 어릴 적 생각이 나네요. 한 움큼씩 꺾어서 들고 다니면서 먹었는데 진짜 한 사십 년 전 그때 일이 생각이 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찔레가 꽃을 피우기 위해서 꽃몽우리가 이렇게 나왔네요. 얼마 안 있으면 여기서 찔레 하얀 꽃이 핍니다. 엄마 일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 찔레꽃 음 맛도 좋지. 엄마 엄마 노래 가사가 생각이 안 나네요. 그 노래를 들으면은 너무 슬퍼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아침에 비가 조금 왔어 <clears throat> 이슬을 머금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